해볼게요. 그래, 그럼 평상시 필라테스 하실 때 허리 아픈 게 신전 동작에서 많이 아프다는 거죠? 응. 그럼 아까 레그 서클 동작 한번 취해보실래요? 아, 평소 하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음. 이거 할 때 허리가 아프다고 하시는 건가요? 허리 힘이 많이 들어와요? 엉덩이 힘은 혹시 들어오세요? 조금? 허벅지도 힘이 좀 많이 들어오나요? 허벅지는 어때요? 아, 허리 쪽 부담이 많네. 그걸 아까 lower lift, row and lift 한번 해보실래요? 음. 이 동작 하면 허리에 부담 더 많이 가나요, 혹시? 허리 쪽, 엉덩이 자극도 모르겠고. 더 힘들고. 엉덩이는 전혀 별로. 오케이, 내릴게요.
한번 해볼게요. 평상시 하던 대로 레그 레이즈 한번 해볼게요. 다섯 개만. 하나, 배에 힘 딱 주고 하시면 돼. 둘. 혹시 이거 하실 때는 허리 괜찮으세요?
아, 아니요, 아파요.
이거 할 때 허리 아프세요?
네, 여기 허벅지가
아, 허벅지도 힘 많이 들어오시고. 배에 힘은 혹시 느껴지세요?
허리가 더 아파서 잘 안 느껴져요.
아, 허리가 더 아프세요? 오케이, 그만. 허리 만들어가지고 골반 한 번만 더 볼게요. 오른발 먼저 한번. 어, 다리 꼬아서. 어, 네. 무릎 최대한 한번 내려보실래요?
지금 이게 최대한 내리는 건데.
불편하세요, 골반 쪽에?
네, 여기도 땡기고.
땡기시고. 아, 땡기고 아프세요? 최대한 내린 거예요? 반대쪽 한번 볼게요. 이쪽은 좀 어떠세요? 비슷해요?
아, 좀 오른쪽이 더 아픈 것 같아요.
아, 오른쪽이 더 아팠어요? 최대로 내린 거네요? 음, 오케이, 내릴게요.
무릎 먼저 펴고, 오케이. 등 좋아지고, 손 대면 쪼고, 엉덩이 일어나. 하나, 다시 준비. 다 앉아서 무릎 먼저 펴고, 손 대면 등 좋아지고, 좋아지고, 엉덩이 올라오고. 둘, 하나만 더. 무릎 벌리고, 무릎 천천히 펴고, 손 대면 등 좋아지고. 오케이, 엉덩이 올라. 조금만 더 주세요. 오케이. 등 힘으로 들고, 아, 엉덩이 올라와. 하나, 다섯. 무릎 먼저 펴고, 등 힘으로 들고, 엉덩이 올라와.
어, 흉추, 등의 움직임으로 머리 넘긴다는 느낌 집중해. 느껴져?
음,
등의 움직임으로 머리 넘기는 이쪽 빡빡한 느낌 나지? 등의 움직임으로 머리 넘길 거야. 두 개만 더. 등의 움직임으로 머리. 어, 아까 사자다리 한번 했던 거 한번 볼게요. 다리 한쪽 꼬아가지고, 오케이. 최대한 쭉 내려주시면 돼요. 어, 많이 내려가네요.
네.
좀, 통증은 없으세요?
어, 아까보다 훨씬 잘 내려가요. 어, 네.
아, 오케이. 반대쪽 한번 해보실래요? 아까 오른쪽이 더 아프다고 하셨는데 하면서 좌우 한번 비교해보세요. 얘도 많이 내려오네.
어, 네. 똑같은 것 같은데요, 지금은?
아, 좌우 비슷해요?
네.
통증은 없으시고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뺄게요. 그럼 스완 동작 한번 취해볼게요. 올라옵니다. 음. 다시 숙였다가 한 번만 더. 처음이랑 한번 비교해보세요. 지금 허리 좀 어떠세요?
어, 불- 불편함 없어요.
허리 좀 괜찮아요? 등에 힘 혹시 느껴지세요?
네.
다시 내려갔다가 한 번만 더. 쭉 위로 올라오시고, 오케이. 허리 괜찮으시고.
네, 괜찮아요.
괜찮고, 오케이, 내릴게요. 아까 저희 처음 했던 거, 레그 서클? 어, 그거 한번 다시 해봅시다. 음. 하면서 그냥 한번 느껴보세요. 처음이랑 그 느낌.
어, 네, 확실히 지금 느낌이 안 가요.
처음에 이제 허리에 부담 간다고 하셨거든요. 아, 허리 괜찮으세요?
아, 네, 아까는 많이 불편했는데 지금 확실히 괜찮아요.
네. 아, 불편함 없으세요, 지금? 엉덩이 힘은 혹시 들어오세요?
네, 들어가요.
음, 허리 확실히 괜찮으시고. 그건 아까 row and lift 그것도 한번 해보실래요? 엉덩이 양쪽 내려가, 아, 그거 하나. 이것도 아까랑 비교 한번 해보시고.
어, 이거 확실히.
지금도 괜찮아요. 아까 네, 네.
엉덩이 확 느껴지세요? 허리 부담감도 없으시고.
네.
오케이, 좋아요. 내려올게요. 레그 레이즈 했던 거 다시 한번 볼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자, 배 세팅만 한번 잡아주고, 자, 출발. 음, 세 개만 합시다. 하나. 하면서 처음이랑 비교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허리 통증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고, 둘. 하나만 더 할게요. 오케이, good, 좋아요. 허리 좀 어떠세요?
아, 허리 느낌 없어요.
허리 느낌 없죠? 배에 힘은 잘 들어와요?
어, 배에 힘 많이 들어와요.
많이 들어와요? 어, 오케이, 좋습니다.